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스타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 이 스킨은 무슨 스킨인지 아시죠? 네, 저희 옥토의 새로운 신규 스킨입니다. 고양이 학생인데요. 음,
근데 나도 스킨 바꿨어.
네, 이번 그, 그 아직 옥토의 새로운 닉네임이 아직 안 정해져서 지금은 옥토라고 해야 됩니다. 님들이, 아니 시청자분들이 진짜 이걸 안 정해주시기 때문에 오늘은 잠깐만요. 일단 일 인칭으로. 네, 이, 이게 무엇인가요? 제 연구소입니다. 제 연, 잠깐만.
나 일단 나도 스킨 바꿨어.
어, 그래? 오늘은 게스트가 있습니다. 누구시죠?
저요? 내가 나지 뭐겠어?
네, 슈퍼로얄입니다. 슈퍼로얄. 이, 이 연구소가 무엇입니까? 이건 제 옛날 연구소잖아요. 이번엔 옥토의 연구소를 지을 겁니다. 옥토의 연구소를 찍을 건데, 아니, 그거 만들 건데요.
네. 네.
주제, 옥토의 연구소 만들기입니다. 네, 다음에는 그 호민이의 영상, 아, 영상이래. 그거 연구소를 만들어 줄 거고요.
뭘 만들어?
너의 연구소.
내 연구소를 왜 만들어?
응? 그냥.
저랑 나 스킨 바꿨다.
어, 그래서 내가 그 스킨을 이용해서 하는 거지.
메가나이트인데?
아, 메가나이트야? 그럼 망해서. 메가나이트는 절대 못 만들어요.
그게 아니라 내가 보여줄게, 다음에.
아, 그래? 일단은, 일단 옥토의 스킨 재료부터 만나, 재료부터 꺼내도록 하죠.
형형.
마인크.
오늘은 뭐 만들 건데?
나 옥토의, 네, 이번 주엔 제가 한 번 더 말했듯이 옥토의 연구소를 만들 것입니다. 일단 재료를
총총 총총총총 오 후에 무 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네가
후에.
우, 후에,
요렇게 다섯 개의 재료가 필요하고요.
우, 후에,
그러면 여기, 여기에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 크기만 해가지고.
후에,
아, 제가 이거 스킨의 얼굴을 보고 몇 칸짜리야?
우, 우,
일단 내보니까 저의 아, 맞다.
우와,
문, 문, 문.
우와,
문을 또 꺼내주셔야죠. 또 이거 참나무 문.
우와, 우와, 우, 우,
네, 여덟 칸을 설치해줘요. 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칸.
우,
여기 한 세 칸 해주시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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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정우야, 내가 로얄 고스트 되는 방법 알려줄까?
저기요? 저 이름 자꾸 공개하시는 거 싫어임?
음, 음, 우와, 우와,
나 자꾸 이름 공개하지 마. 익숙해진다고. 네, 어, 후민이가 자꾸 저, 저의 이름 자꾸 공개할 것 같습니다. 부당해요.
음,
불안, 불안, 부, 부, 불안합니다. 너무.
음, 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음, 음,
야, 옥토, 보고 있나?
무엇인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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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렇게 돼 있나? 제가 보기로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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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정우야, 내가 로얄 고스트 되는 방법 알려.
아, 자꾸 이름 공개하지 마!
어, 뭐하고?
자꾸 이름 공개하지 마!
아, 그래? 이 영상 찍고 있어?
그래!
음, 음, 우와. 야, 내가 로얄 고스트 되는 방법 알려줄까?
어? 투명 쓰고.
그냥 알아라.
음. 오.
뭐 로얄고스 스킨 입고 칼 들면 된다고.
아니, 또 있어. 투명한 포션, 뭐, 그리고 우유, 그 다음에 신속의 포션. 오.
으흠.
음. 음. 철검 들어야 돼.
어, 철검 드는 거야 되는 거 나 알아.
음. 우와. 우와.
이게 여섯 칸짜리네. 응.
우, 우.
이, 이, 이. 에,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좀비를 찾아라.
이렇게 해서 벌써 육 분 지났네요. 그럼 다 만들 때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를 꺼내야겠다.
네, 옥토의 연구소는 이제 완, 완성이 됐는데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됩니다. 인테리어를. 여기 바닥 내부도 철, 어, 자작나무로 해놓고요. 그러면 인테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빨리, 빨리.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시고, 침대, 자는 침대를 이렇게 어, 어디에다 설치하냐면 요, 요렇게 여기에 설치, 저는 여기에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장, 여긴 연구소니까 책도 요렇게, 도서, 도서실 요렇게. 네, 옥토는 키도 크기 때문에 <laughs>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실제로는 옥토가 진짜 큽니다. 저보다. 여잔데 저보다 큽니다. <laughs>
후, 플레이. 야, 내가 도둑 되는 방법 알려줄까?
여기에 상자를 왜?
뭔지 알려줄까?
맞다, 나 지금 영상, 나 영상은 찍고 있다, 일단.
입어.
뭐야?
그 다음에 신속의 포션 먹어. 그 다음에 막대기 들고 때리면 된다.
막, 마막대기.
그냥 막대기면 돼.
알아. 그 다음은 화로, 따뜻한 화로를 여기에다가.
이거, 이거, 하, 하. 이거, 하. 야, 막대기도 인챈트 되나?
아니, 안 돼, 안 돼.
에이. 뭔가 좀 이상하다.
식당? 식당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에 설치해 주시고,
카, 아닌가?
싱크대가,
야, 도둑 꼭 막대기로 해야 되는 거 아니다?
음,
나무칼로 하면 된다, 나무칼.
잠깐만요. 음, 그 다음은 양조기, 양, 양조대를 여기에다가 설치해 주도록 하고요.
날카다.
공중 양조대를 설치해 주고요. 가마솥에 어디, 가마솥이 어디 있더라? 가마솥 여기 있네. 가마솥을 여기 두 개, 냉장고를 또 만들어 줘야겠죠? 냉장고를 드로퍼를 하고 철블럭을. 저하고 호민이 인테리어를 잘합니다.
아하.
여기에서 냉장고고요.
아, 무조건 우유 들고 있어야 돼.
어?
처음엔 그냥 달리다가 그러다 목표물을 보면 신속의 포션 마시고 바로 달린다. 아하.
일단은 물을 물병,
삐꼬 삐꼬. 하하.
또 사과를 넣어주시고 쿠키,
하. 삐꼬 삐꼬. 하하.
빵, 구운 쇠고기, 구, 익힌 양고기, 익힌 돼, 삼겹살,
하. 삐꼬 삐꼬. 하하. 하. 하.
또 황금사과,
삐꼬. 하하.
흰동가, 날생선 요렇게 여기 한 세트씩
하. 하. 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삐꼬 삐꼬.
아, 한 개 더 필요하네?
하하. 하. 하.
네.
음.
고양이니까 생선도 좋아하니까
우.
이 흰동가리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어. 우어. 뜬, 네모난, 네,
그리고 상자에 필요할 때 용암 양동이를 그 오븐에 뭐 구울 때, 뭐 그럴 때 사용할 때 용암 양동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난, 나, 나, 네, 나, 네, 네, 이전에 같은 추억들 네모난 내에서 일어나는 보면 네모난 이거 이거 하,
이렇게 물병을 이제 여기,
하, 왜?
여기 넣어주고요.
잠깐만. 왜?
어, 그리고 빠진 게 인챈트, 어?
일단 끊어. 끊어.
어?
나중에 내가 야라고 보내면 전화해.
음,
오 초 줄 거다.
음.
이거 이거.
네, 호민이하고 이제 영상을, 아니네.
하하. 왜?
네, 요렇게 인테리어가 끝났고요. 음, 인테리어가 끝났습니다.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컨텐츠는 무엇으로 찾아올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뿅, 안녕!